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 영상을 아마 보고 계시는 분들이 올해 상산고 합격생들과 더불어서 부모님들이 아마 같이 보고 계실 겁니다. 요 짤막한 시간 동안에 상산고 수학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 자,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 제 소개를 좀 먼저 간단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대치동 매사학원에서 이제, 이제 방학 기간에는 대치동에서 수업을 하고 학기 중에선 전주 내려가서 여러 번 계속 꾸준하게 좀 수업을 하고요. 그리고 자사고 수업을 한 십 년 가까이 좀, 어, 수업을 계속 해왔었습니다. 특히나 이 상산고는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랫동안, 오랫동안 제가 수업을 해왔던 그 장본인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자랑하자면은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 수학 상산고 수학 경시에서 최우수상 한 명, 우수상 두 명, 장려상. 올해는 수학경 최우수상 두 명을 다 했고, 어, 저, 제가 배운 학생들이었고 우수상, 장려상 있는데 요 간단한 말씀 이렇게 됩니다. 올해는 각 일 학년, 이 학년 스무 명씩 줬었어요. 일 학년 스무 명, 이 학년 스무 명. 그 중에서 각 학년별로 최주, 최우수상은 한 명, 그리고 우수상은 세 명, 그리고 나머지 열여섯 명은 장려상이었었습니다. 그래서 합치면 어떻게 됩니까? 최우수상 한 명, 우수상 세 명, 장려상 열여섯 합치면 이십 명이죠. 그러니까 일 학년 이십 명, 이 학년 이십 명, 합치면 사십 명 중에서 이렇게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가장 많은 상산고 수학생, 아, 재학생들이 제 수업을, 제 수업을 들으면서 같이 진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신뢰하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바로 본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목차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상산고 입학생 교과 커리. 자, 두 번째 수학과 평가 계획서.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냐면 교과 학업 성취사항. 다른 과목에 비했을 때 수학의 성취도가 어느 정도인지 좀 비교 대조하는 거고, 그 다음 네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내신 시험 분석. 그 다음 마지막은 제 강좌. 요렇게 소개를 드릴 텐데, 여러분 요 목차를 보시면서요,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냐면 예년과는 달리 올해만이 갖고 있는 유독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냐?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요, 상산고, 특히 기숙형 자, 전국형 자사고, 기숙학교 인기도가 되게 많이 올라갔죠. 왜 그렇습니까? 아마도 여러분들이 상산고를 택한 그 이유, 그 이유가 입시에도 영향을 미치고 교과 과목의 평가 방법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나 수학 과목에도요. 자, 한번 얘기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일반 보통 공립학교는요, 코로나 때문에 학교에 잘 가지 못했죠. 집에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이비에스를 틀어주는 그 정도 수준이었었습니다. 근데 반면에 사립학교, 자사고, 특히 기숙학교, 상산고, 외대부고, 하나고 이런 기숙학교는 학생들이 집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기숙, 학교 기숙사에 있었죠. 나오지가 않았었거든요. 그냥 안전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 그러한 공부의 모습과 공립학교를 비교하다 보면 학력 편차가 되게 많이 심해졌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을 이해하신 분들은 발빠르게 상산고, 자사고를 지원한 비율이 되게 많이 높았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여파가요, 입시, 학력 편차도 벌일 뿐만 아니라 입시에도 영향을 미쳤고요. 교과 과목, 특히 수학 과목에서 평가 방법에도 여파를 미쳤다라는 겁니다. 그 중요도를 제가 구체적 내용을 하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첫 번째. 자, 상산고 입학생 교과 쿼리거든요. 이건 노멀합니다. 조금 그림이 안 보일 수 있죠. 여러분, 이 영상 올릴 때 밑에 첨부 파일 보시면요, 이 파일을 그대로 설명을 제가 올려놨었습니다. 그걸 보시면서 이 영상을 보셔도 괜찮습니다. 이 그림을 조금 제가 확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된 그림이 여기 있습니다. 자, 보세요. 과목이 나와 있죠. 그리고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일 학기 돼 있는데 수학 과목에서 배울게요. 수학, 이 수학이라는 것은 뭐냐면 공통수학 상하를 말한다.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는 공통수학 상, 일 학년 이 학기는 공통수학 하. 똑같아요. 어느 학교나 비슷하고요. 일 학년 과정은 조금 여유 있습니다. 조금 널널한 편입니다. 근데 반면에 자, 이 학년 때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학년 일 학기 쭉 따라가시면 여기 사 단위, 사 단위가 있거든요. 이 학년 일 학기 때 수학 일과 수학 이를 같이 나갑니다. 과목이 두 개. 오케이, 비중이 더블이 되시고 이 학년 이 학기 때는 어떻게 됐느냐? 이것도요, 잘 보시, 보십시오. 그림이 좀 잘 안 보이죠? 제가 잠시 확대된 그림을 보일 텐데 여기는 뭐냐면 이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삼 학년 이 학기거든요. 근데 특히나 이 상산고는요, 여기를 조금 확대시켜서 나타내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요게요, 이 학년 이 학기가 여기 돼 있어요. 아까 이 학년 일 학기는 뭐라 그랬죠? 이 학년 일 학기. 수원, 수투. 요거 이 학년 이 학기예요. 이 학년 이 학기 이렇게 진행합니다. 자, 이러한 과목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하셔야 한다. 근데 세 개를 선택하는데 보십시오. 자, 제목을 보시면 문학개론, 언어와 매체, 고전문학 감상, 기하, 미적분, 확률과 통계, 심화 영어 작문 원 중에서 택삼. 세 개 택하라는 얘기야. 그런데 수학을 보자 이거죠. 상산고에서는요, 이렇게 나타나는 게 거의 대다수입니다. 뭐냐면 첫 번째, 미적분을요, 이과라고, 이과라고 한다면 미적분을 다 선택합니다. 백 퍼센트. 학교에서도 그렇게 분위기를 잡거든요. 미적분. 그리고, 그리고 이과 백 퍼센트가 미적분 하시고 그중에 구십 퍼센트가 기하, 십 퍼센트가 확률과 통계. 그럼 십 퍼센트라고 한다면요. 아, 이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상상고에도 문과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문과 학생들은 확률과 통계를 선택합니다. 근데 이과는 백 퍼센트가 미적분이고 그 이과 중에서도 구십 퍼센트가 기하야. 그 나머지는 여기 확률과 선택한다는 얘기. 그러니까 수학이 조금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 그래서 잘 보십시오, 여러분. 커리를 모르고 그냥 선행을 빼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확률과 통계까지요. No no no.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여러분, 상산고 수학은요, 미적분하고 기하만 하면 됩니다. 미적분하고 기하예요. 항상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 하나 선택을 하는데, 제가 수학 선생이긴 한데요. 보통 뭐 다른 거 언어 매체 이런 걸 좀 많이 선택을 하시더라고 보니까. 근데 그거는 우리 소장님이 알아서 이제 컨설팅 해 주실 테고, 저는 수학 선생이니까요. 수학에 국한하자면 미적분하고 기하입니다. 확률 안 해요. 이과 학생들은요. 그러니까 못 모르고 확률을 선행하는 경우가 꽤 더러 있어요. 꽤 많더군요. 보니까 작년 보니까요. 그러지 마세요. 콜. 아시겠죠? 미적분 기하만 하시면 됩니다. 그것을 이 학년 이 학기 때 두 개를 진행합니다. 이 학년 일 학기 때 수원수투, 이 학기 때 미적기하. 보세요. 잘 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학교, 지, 학교 진도는 그런데 수능은 어떻습니까? 수능 필수 과목은요, 수원과 수투거든요. 그리고 미적, 기하, 확통 중에 여기서 하나를 택해서 수능을 봅니다. 그러면 상산고는 뭐냐, 뭐냐면 수능 필수 과목은 이 학년 때 다 마무리, 마무리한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학교와는 달리. 오케이? 그래서 이 학년이 아주 빡셔. 힘듭니다. 선행을 딱 합격하고 나서 선행을 어느 정도 좀 나가주는 게 좋다 이거죠. 근데 그 어느 정도가 어느 정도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최대한 좀 많이 하셔라. 최대한 많이 하는 게 좋다. 수원, 수투, 미적분, 기하까지. 단, 단 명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뭘 명심하시냐면 수삼과 수사를 확실하게 해준 상태에서 선행을 하셔야 한다. 그게 아니라 그냥 수박 겉핥기로 한다. 그러면 전혀 도움 없는 짓이다. 오케이. 자, 제가 요거 말씀드렸습니다. 입학생 교과 커리죠. 그 다음 진행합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수학과 평가 계획입니다. 아, 요거 중요합니다. 이게, 이게 바뀌었어요. 올해 바뀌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잘 봐. 평가하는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수행평가 비중이요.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였습니다. 예전에는 어떻게 됐냐면요. 삼십, 삼십, 사십이었어요. 그러니까 수행평가가 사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줄었다는 얘기입니다. 즉 필기시험 비중이 늘어났어요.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학생, 수행평가를 하려면요, 학생들이 팀을 짜가지고 서로 막 토론도 하고 뭐 상의도 하고 막 그런단 말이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행평가를 절반으로 확 줄여, 어이쿠야. 죄송합니다. 절반으로 확 줄여버렸고요. 줄여버리고 필기 비중을 많이 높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요, 실력 편차가 이 학교 안에서도 늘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전체적인 고등학교 전체 전국 단위에서도 더 늘어날 뿐더러 학교 안에서도 더 늘어난다는 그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다른 학생들은 매우 좋지만 그렇지 못하면요, 괴로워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수행평가 비중도 보시면요, 수시평가, 아, 배움, 쪽지시험 이런 것도 약간 늘린 겁니다. 사실은요. 이런 것도 약간 비중을 좀 줄인 거 맞죠? 오케이. 이런 특징이 있다라는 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수학, 수학평가 방법. 결론. 필기 비중, 놀, 필기 비중이 아주 높, 높아졌다. 그 다음. 다음. 잠깐만, 이거 왜 이래. 그 다음은요. 자, 세 번째, 상산고 교과별 학업 성취 사항입니다. 아유, 그림이 조금, 자, 조금 작아서 글씨 안 보이죠? 확대시키겠습니다. 확대시키면, 자, 이 그림입니다. 이거 이십, 이십 년도입니다. 이십 년도 일 학년 일 학기 성취도 분포인데, 상대적으로 보시면 이 점수가요, 평균 점수가 나, 저기 뭐냐, 수학 평균 점수를 말하는 거 아닙니다. 수행까지 다 고려한 점수예요. 그러니까 국어, 영어, 수학, 한국사, 통합사 쭉 보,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뭘 보시냐면요, 평균이 제일 낮은 게 수학입니다. 표준 편차가 제일 높은 게 수학입니다. 표준 편차가 무엇입니까? 평균에서 떨어져 있는 분포도군요. 분포도인데 표준 편차가 높다는 게 뭐, 무슨 말이냐? 실력차가 심하다는 얘기입니다. 편차가 심하다는 얘기입니다. 제일 심한 게 수학이야. 근데 일 학년 일 학기거든요. 이 학년 때는요, 더블로 늘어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 들어봤죠? 입시는 수학이 좌우한다. 상산은 특히나 잘하는 녀석들이 많이 모인 상산고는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요 정도 의미만 보시면 됩니다. 다음, 상산고 내신시험 분석 비교입니다. 내신시험 분석인데, 자 보십시오. 다른 학교 쫙 비교했습니다. 중간, 기말. 상산은요, 중간고사를 서답형 열여덟 개, 서술형 세 문항, 백 점, 육십 점, 사십 점. 기말고사는 서답형 다 백 점, 서술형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다 단답형이야. 다른 학교랑 쭉 비교했을 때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찝어드릴까요? 첫 번째, 상산고는요, 중간이건 기말이건 객관식에 단 한 문제도 없습니다.
이런 문제조차 단답형이야. 가령 이게 어떤 의미냐면 학생들한테 상당히 스트레스를 부여합니다. 뭐냐면 제가 막 문제를 풀었어요. 풀어서 답을 냈죠. 답을 냈는데 답이 뭐, 뭐 예를 들어 구십사가 나왔다. 그러면 보기 지문에 그게 있으면 안도하잖아. 근데 보기 지문에 없다 보면요, 자기가 풀어놓고도 이게 맞았나 틀렸나? 또 정답이, 정답이 구십사인데 간발의 차로서 구십육, 구십오 이렇게 적어서 틀리는 경우도 허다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풀려면 정확하게 푸는 걸 요구한다는 얘기입니다. 상산고가요. <clears throat> 그 다음 반면에 두 번째 특징, 서술형 배점이 높아요. 작년, 작년에 서술형 세 문항이 출제되었는데 사십 점이에요. 선생님, 사, 세 문항이 어떻게 사십 점입니까? 이렇게 다 배점이 십 점, 십오 점, 십오 점. 배점이 십오 점이나 됩니까? 네. 한 문항이에요. 새끼 문항이 작은 일 번, 작은 이 번 이렇게 돼 있어 십오 점이었었습니다. 이건 거의요, 옛날로 치자면 본고사 스타일. 서술형, 본고사, 논술시험 비슷하게 출제가 되는 그런 특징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접해보시고 답안지를 써본 녀석들이 확실히 강하, 강하거든요. 알아야지만 대처를 할 수 있다. 미리 접해보고 미리 연습한 학생들이요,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다른 학교 비교하시면요, 이게 아주 특징이에요. 다른 데 다 객관식 되게 많아, 사실은요. 접해보셔야 합니다. 미리 미리. 다르거든요. 달라, 달라. 그 다음. 그 다음 넘어가자. 오케이. 자, 상산고 예비고일 top class. 제 이제 강좌를 좀 소개를 드릴게요. 자, 수학 상하 신동훈 선생님 수학이에요. 수학 상이 일월 구일 토요일 날 있고 하는 일, 일요일 날 강좌가 있습니다. 토요일 날은 두 시부터 다섯 시 반에 본 수업을 하고 밥 먹고 여섯 시 반, 아, 이거 삼십 분 늘, 삼십 분 이동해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여섯 시, 여섯 시에서 아홉 시가 아니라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그 사이에 한 시간 밥 먹는 거예요. 그때 클리닉. 근데 클리닉 시간은 어떻게 하냐면 전날 배웠던 그 수업 내용에 대해서 아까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중간고사 형태 똑같이 서답형, 서술형 형태로 똑같이 실전 모의고사 연습을 한번 해보고 왕창 깨져보고 오답하고 다시 한번 복구하고 이런 과정을 거칠 것입니다. 이게 아마 상당히 집중력을 많이 요하는 시간일 테고요. 피와 살이 될 것입니다. 오케이. 단 일월 십육일 합격자 예비 소집일은 휴강합니다. 또 일요일날 수학하를 진행할 텐데 그 시간은 오전 아홉 시 반부터 한 시까지. 그리고 클리닉은요, 같이 할 겁니다. 같이. 그러니까 요 토요일날, 토요일날 클리닉은요, 수상, 수하를요, 같이 테스트, 테스트. 특히 상산고 시험 유형에 맞게 해서, 맞춰서 실전 연습을 해보는 그 시간을 가질 겁니다.
알겠죠? 근데 여러분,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더 중요한 얘기. 그 중요한 얘기는 바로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러분, 제가 상산고등학교 수학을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랫동안 수업을 진행했었다 그랬죠. 가장 많은 노하우, 그리고 가장 많은 학생들이 있는데 그 학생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이겁니다. 여러분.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학생이 하는 얘기, 학부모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열심히 공부하는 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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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아마 그냥 막연히 선행, 선행을 빼는 수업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는 아니 되옵니다. 지금은요, 지금 합격자 발표가 딱 난 그 순간부터는요, 그 고등학교 입시 상산고 수학에 맞는 최적화된 수업이라야만 됩니다. 다르거든. 다른 학교는 달라. 그냥 막연히 공부해서는 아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 사실 그 공부의 가장 출발점, 시작은 뭐냐면요, 기출분석이야. 상산고 기출분석. 그 기출분석을 최대한 쫙 그 노하우를 제가 뿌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요거 봐봐. 사월달 중간고사 첫 시험 딱 보면 애들이 항상 이거야. 하, 특히 학부모님 죄송합니다. 학부모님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아, 우리 아들내미 우리 딸내미가 중학교 때는 되게 우수하고 똑똑하고 그랬는데 너무나 쇼크 받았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학생 본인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학생 본인이 모르는 경우, 그리고 학부모님께서 모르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실력을 좀 객관화 하셔야 되는데 객관화가 안 되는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가장 말리, 가장 늦게 주제 파악이 되는 경우는요, 정작 학생의 부모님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거 되게 찔리는 얘기예요. 저도 사실 학부모님, 학부모이긴 합니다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요, 자꾸만 스파링 연습해 보셔야 돼요. 상산고 학생들이 모여서 거기서 한번 평가를 해보고 보완하고 평가하고 보완하고 자꾸만 그렇게 해보셔야지만 성장합니다. 성장합니다. 또 두 번 잘 보세요. 시험은 어렵진, 자, 학생들이 시험 보고 나서 가장 많이 하는 얘기. 엄마, 시험은 어렵지는 않은데 실수가 너무 많아요. 아니, 아니, 아니. 백 점 만점에 백 점 맞은 친구들도 시험이 쉽다 그러고 육십 점, 칠십 점 맞은 친구도 시험이 쉽다 그럽니다. 도대체 무슨 말이야? 어? 근데 그 동의 못하죠. 만약에 아니 육십 점, 칠십 점 맞는데 시험이 시, 어렵진 않은데 실수가 많아. 실수가 아닌 실력이거든요. 많이 틀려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작 실제 시험에서 실수를 줄이려면요, 그 이전에 실제 시험과 똑같은 환경 하에서 연습해보고 실수를 방지, 실수해보고 고치고 실수를 줄이려고 하는 그 노력 있죠. 의도적인 노력이 많이 있어줘야지만 된다는 얘기입니다. 미리 경험해보고 미리 준비한 학생들이라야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달라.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라스트 마지막. 객관 시간은 단답형. 이라서 힘들다. 서술형 답안 작성이 부담해. 특히 남학생들. 손으로 작성을 안 하시고 거의 뭐 발가락으로 작성하는 그 수준으로 마구마구 이제 막 날림으로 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당장 내일부터라도 이런 방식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방식은 어떻게 하냐? 아직 잘 모르잖아요. 노하우 있는 신동훈 쌤이 또 강좌에서 같이 제가 할게요. 이게 제일 안정적입니다, 여러분. 확실하게 이 노하우를 뽑아다가 미리 방학도 배우고 스스로 익히는 그 시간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좀 짤막하게 제가 이제 설명을 말씀드렸고요. 여기 뒤쪽에는 이제 뭐 수강 후기도 있고 뭐 파일도 있는데 한번 찬찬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합격생 여러분, 수학은 상산고 수학은 신동훈 수학 선, 선생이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에 뵙겠습니다.